상아는 종종 산책하러 나간다. 그리고 항상 의외의 장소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미소 짓고 있다. 상아. 어둠에 잠식돼 꽃이 다 진 곳. 상아는 그 아래에 있었다.
안녕, 당신. 그날 이후로 오랜만이죠?
그날이라면...
맞아요. 제가 당신에게 주제넘은 말을 한 날. 그래선 안 됐는데 말이죠. 돌아가세요. 전 여기 홀로 남아있는 게 맞아요.
상아는 내 차일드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태어나는 순간부터 무척 강했다. 내게 화를 낸 것도 저렇게 담담히 이별을 고하는 것도 그만큼 상아가 강하다는 뜻이겠지. 그러니까 말이지. 앞으로 할 일이 엄청 많더라고.
네?
소중한 이들을 전부 되찾기로 했거든. 우리가 맘 편히 산책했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도록 말이지.
주인님, 당신이 바라는 건...
이건 소원 같은 게 아니야. 약속이지.
소원이요?
그러니까 말이지. 계약한 이상 소원 하나를 들어줄 의무가 있달까나? 메이는 바라는 게 없다고 했으니 상아 너라도 소원이 있다면...
소원 같은 건 없어요.
대신 주인님, 저랑 약속 하나 해요.
약속?
서로가 필요할 때 부담 갖지 말고 마음껏 부르기. <laughs> 어렵지 않죠?
정말 그거면 되겠어?
네, 항상 손 닿는 곳에서 지켜보고 있을게요.
아, 그럴 필요까진 없는데.
<laughs> 앞으로 남은 길고 긴 생도 당신과 함께라면 즐거울 것 같네요.
그러니 부담 갖지 않고 부를게. 상아, 네 도움이 필요해. 다시 한번 내 힘이 되어줘.
당신이 처음 물었을 때부터였을 거예요. 제가 깊은 애정을 느끼게 된 건 말이죠. 그날 당신이 소원을 물었을 때 확신이 들었어요. 당신과 함께라면 길고 긴 생도 즐거울 것 같다고요. 소원은 엄청 많았어요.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부족할 정도로 많았죠. 전 그 누구보다 욕심도 질투도 많거든요. 그렇지만 소원은 빌 수 없었어요. 당신이 제 소원을 들어주고 나면 영영 사라질 것만 같았거든요. <laughs> 이상하죠? 당신이 그럴 리 없는데 쓸데없는 걱정이나 하고. 대신에 이 상아는 결심했답니다. 당신에게 소원을 비는 대신 스스로 하나씩 성취해 나가자고. 당신과 함께할 봄날을 스스로 만들자고 말이죠.
<laughs> 이제야 절 똑바로 바라봐주는군요.
미안. 상아, 네 마음을 너무 늦게 알아챘어. 아슈람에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으면 안 됐는데.
아니에요. 당신은 언제나처럼 온 힘을 다해 상냥하게 대해주셨을 뿐인걸요. 그런 악마이기에 전 당신을... 어머나... 아, 나도 참 말이 많았네요.
어? 뭘 그렇게 갑자기... 내가 또 잘못한 거라도.
<laughs> 당신처럼 파악하기 쉬운 악마도 없을 거야. <laughs> 저도 부탁드릴게요. 주인님, 저랑 계약해주세요.
그럼 다시 물어볼게. 상아, 네 소원은 뭐야?
제가 바라는 건... 주인님, 아까 말했듯이 전 욕심도 질투도 많아요. 그러니 그 결심은 변하지 않아요. 제가 바라는 소원은 전부 스스로 성취해 나갈 거예요. 그러니 당신은 언젠가 제게 당신의 봄날을 보여주세요.